칠월 십이일 말씀 묵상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어떻게 하든지 고치시고 회복시키시고 살리시려고 하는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아 알기 원합니다. 잘못된 길로 나아가는 우리의 발걸음을 돌이키게 하시고 하나님을 향하여 나아가게 하시며 입술로만의 회개가 아니라 진정 마음이 변화되는 참된 회개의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은 예레미야 삼 장 십구 절부터 사 장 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말씀을 함께 살펴보시기 전에 개인적으로 말씀을 꼭 읽으시고 묵상하는 시간 가지시기 바랍니다. 삼 장 십구 절입니다. 내가 말하기를 내가 어떻게 하든지 너를 자녀들 중에 두며 허다한 나라들 중에 아름다운 기업인 이 귀한 땅을 네게 주리라 하였고, 내가 다시 말하기를 너희가 나의, 나를 나의 아버지라 하고 나를 떠나지 말 것이니라 하였노라 라는 말씀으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요, 이스라엘 백성을 선택하시고 그들의 하나님이 되셨고 또한 그들의 아버지가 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을 하나님의 자녀라고 마-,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그들에게 하나님은 아름다운 기업을, 귀한 땅을 그들에게 주시겠다고 말씀하셨고 또한 그것을 신실히 이루셨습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에서 보면은요, 내가 어떻게 하든지라는 말씀이 참으로 눈에 띕니다. 이것이 바로 부모님의 마음이죠. 어떻게 하든지 자녀들에게 좋은 것을 주려는, 또한 어떻게 하든지 병든 자녀를 고치려고 하는, 어떻게 하든지 죽어가는 자녀를 살리고자 하는 것이 바로 부모님들의 마음이죠. 하나님 역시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어떻게 하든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시기 원하시는 아버지가 되셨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이절, 이십 절 보면, 그런데 이스라엘 족속아 마치 아내가 그의 남편을 속이고 떠나감 같이 너희가 확실히 나를 속였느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라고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요, 하나님을 속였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마치 자기 남편을 두고 남편을 속이고 바람난 아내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들의 아버지가 되시고 그들의 보호자가 되시고 그들의 왕이 되시는 하나님을 버리고 하나님을 속이고 이방 우상들을 숭배하는 그러한 죄악에 빠져 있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마음이 어떠했겠습니까? 이십일 절은요. 소리가 헐벗은 산에서 들리니 곧 이스라엘 자손이 애곡하며 간구하는 것이라. 그들이 그들의 길을 굽게 하며 자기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렸음이라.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속였을 뿐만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을 잊어버렸습니다. 그들의 구원자가 되시고 그들의 공급의 근원자가 되시고 그들의 아버지가 되신 하나님을 속이고 하나님을 잊어버렸어요. 그리고 그들은 산당에서 푸른 나무 아래에서 이방 신을 숭배하는 우상 숭배의 길에 빠져 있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속이고 하나님을 잊어버린 백성들을 향해서 하나님은 어떻게 외치고 계실까요? 이십이 절이죠. 배역한 자식들아 돌아오라. 내가 너희의 배역함을 고치리라 하시니라. 보소서 우리가 주께 왔사오니 주는 우리 하나님 여호와이심이라 라고 말하고 있죠. 이렇게 하나님을 속이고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하나님을 떠난 백성들, 그들을 향해서도 여전히 하나님은 자식이라고 부르고 돌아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참으로 아픈 아버지의 심정이 아닐 수 없지요. 배역한 자식을 보는 것도 또한 그 자식들이 패망의 길로 나아가는 것 보는 것이 하나님에게는 너무나도 슬프고 아픈 일이었습니다. 하나님을 떠나고 하나님을 버렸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여전히 그들에게 돌아오라고 말씀하시며 그들을 고쳐주겠다라고 약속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하나님의 외침을 듣고 그들이 이야기하죠. 우리가 주께 왔사오니 주는 우리 하나님 여호와이심이니이다. 그렇습니다. 그들은요, 이방 신을 숭배하고 우상을 숭배했지만, 그리고 그들은 풍요를 기대하면서 바알을 숭상했지만 그들에게 남겨진 결과는 무엇이었습니까? 어제 말씀에서 살펴보았죠. 단비가 그치고 또한 늦은 비가 멈춰버렸어요. 풍요를 원해서 풍요를 기원하면서 이방 신을 숭배했지만 그들의 결과는 참혹한 것이었습니다. 더 황폐하고 황무한 뿐이었습니다. 그러한 하나님이 주시는 징계 가운데서 그들은 비로소 하나님께 돌이키면서 하나님께 나오고 하나님의 이름을 우리 하나님 여호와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작은 산들과 큰 산 위에서 떠드는 것은 참으로 헛된 일이라. 이스라엘의 구원은 진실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있나이다. 그렇습니다. 이들이 깨우친 것, 이들이 하나님께 돌아올 수 있었던 것은요, 비로소 자신들이 이러한 작은 산이나 큰 산에서 이방신을 숭배하면서 풍요를 기원하면서 바알을 숭배하고 섬겼던 그 모든 일이 정말로 헛된 일이라는 것을 깨닫게 된 것이죠. 그리고 정말로 우리의 구원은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있다라는 것을 그들이 철저하게 깨닫게 된 거예요.
그리고 그들은 또 깨달았습니다. 부끄러운 그것이 우리가 청년의 때로부터 우리 조상의 산업인 양떼와 소떼와 아들들과 딸들을 삼켰사오니 우리는 수치 중에 눕겠고 우리의 치욕이 우리를 덮을 것이니 이는 우리와 우리 조상들이 청년의 때로부터 오늘까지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범죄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목소리에 순종하지 아니하였나이다. 여러분, 이들이요, 자신들이 했던 그 모든 우상 숭배의 일들이 얼마나 헛되고 허무한 일인지를 깨달았게 됐어요. 그리고 그들의 구원은 오직 하나님 한 분에게 있다라는 것을 알게 되었지요. 그리고 지금 그들이 수치와 치욕을 당하게 된 것은 무엇 때문이라고요? 그들이 하나님께 범죄하고 하나님의 목소리에 순종하지 아니하였기 때문이다라는 것을 그들이 이제 깨달아 알게 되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하나님을 속이고 하나님을 버리고 배신하고 하나님을 떠난 이스라엘 백성이 돌아올 수 있었던 것은요, 바로 그들의 악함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그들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외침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들을 향해 멈추지 아니한 하나님의 부르심 가운데 있었던 거예요. 그들에게 하나님은 재앙을 허락해 주셨어요. 그들이 이방 우상신을 숭배하면서 풍요와 축복을 기대했지만 그들이 마주한 것은 재앙과 황폐함 때문이에요. 황폐함 뿐이었어요. 그 재앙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경험하고 나서야 비로소 깨닫게 된 것이죠. 자신들이 하나님을 잊어버렸구나. 우리의 구원은 오직 하나님께만 있구나. 우리가 이러한 치욕과 수치를 당한 것은 우리가 범죄하고 하나님의 목소리를 듣지 않았기 때문이구나 라는 것을 깨닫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이스라엘아, 네가 돌아오려거든, 진정 하나님께로 돌아오려는 것, 돌아오려고 한다면 내게로 돌아오라. 네가 만일 나의 목전에서 가증한 것을 버리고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며 진실과 정의와 공의로 하나 여호와의 삶을 두고 맹세하면 나라들이 나로 말미암아 스스로 복을 빌며 나로 말미암아 자랑하리라. 여러분, 하나님께 돌아가기 위해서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합니까? 하나님의 목전에서 가증한 것들을 버려야 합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회개의 삶은요, 단지 입술의 고백으로만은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우리가 하나님보다 더 의지하고 더 숭배했던 그 가증한 것들을 다 결단하면서 버려야 되는 일이 일어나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삶 가운데는요, 진실과 정의와 공의가 하수처럼 흐르는 그러한 삶이 열매 맺어져야 되는 것이지요.
그러한 삶이야말로 진정한 철저한 회개가 있는 삶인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유다와 예루살렘 사람에게 이같이 이르노라. 너희 묵은 땅을 갈고 단단해지고 굳어진 그러한 것을 갈아엎으라고 말합니다. 가시덤불에 파종하지 말라. 유다인과 예루살렘 주민들아, 너희는 스스로 할례를 행하여 너희 마음의 가죽에, 가죽을 베고 나 여호와에게 속하라 라고 말합니다. 그렇습니다. 굳어져 버리고 완고해져 버린 그들의 모든 것들을 버리고 하나님을 향하여 새로운 심령으로 회복해야 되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자녀라고 부르시고 또한 그들에게 아름다운 가나안 땅을 허락해 주셨어요. 그것을 허락하신 것은 그들이 그 땅에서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면서 공의와 정의 그리고 진실이 흐르는 그러한 나라로 그들이 세워지길 기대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그런 하나님의 목적, 하나님의 의도를 이해하지 못하고 잊어버렸어요. 그들은 하나님의 그런 마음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하면 더 풍요로운 삶을 살까, 어떻게 살면 더 부유하게 살까에 관심이 있었습니다. 그 결과 그들은 하나님을 잊어버렸고 하나님을 속이고 떠났습니다. 그러나 이방 우상 신을 숭배한 결과 그들에게 재앙이 임했고 그 재앙으로 말미암아 그들은 다시금 하나님께로 돌아서는 그러한 은혜를 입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돌아가야 될 때입니다. 하나님보다 더 사랑한, 하나님 목전에서 가증한 것을 우리가 버리고 풍요와 부요를 상징하며 그것을 쫓는 세상의 가치와 세상의 방식을 버리고 진정한 우리의 구원자, 우리의 공급의 근원자 되신 하나님을 향해서 나아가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간절히 기도합니다. 어떻게 하든지 우리를 살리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품으로 돌아서는 우리가 되기를 다시 한번 간절히 기도합니다.